쥐띠 1월 20일 띠별 운세 미루던 일이 있었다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최선을 다해 마무리 지어야 좋은 하루다. 행동하는 도중에 어려움과 곤란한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잘갖꿔놓은 동료들을 믿고 맡기도록 하라. 당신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헌신할 것이기 때문이다. 성공이 도처에 널려 있다. 60년생 몸에서 신호가 들어온다. 건강을 잃으면 천하를 얻어도 소용없으니 잘 관리하라. 72년생 조상님의 은덕으로 고민거리가 해결되니 만사가 행복하다. 여유를 가지는 편도 좋다. 84년생 믿었던 친구나 이성에게 서운한 감정을 느낀다. 또 다른 아픔을 줄수 있으니 잊어버리도록. 96년생 부모님의 의미 있는 말씀이 예상된다. 가급적 부모님께 순종하고 뜻에 따라야 한다. 소띠 1월 20일 띠별운세. 멀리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있는 귀한 손님이 찾아올 수 있으니 얻고 싶다면 세심하게 준비하고 맞이하는 것이 좋다. 부부나 이성 관계에서는 설사 다툼이 있더라도 각방을 쓰지 않는 것이 좋다. 힘들더라도 얼굴을 맞대고 해결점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서로를 위해서 좋을 것이다. 61년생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풀리지 않는 것 같으나 그렇지 않다. 조급해 하지 말고 차분해지도록 73년생 지금은 다른 일보다 휴식하면서 꾸준한 운동으로 심신을 단련하는 것도 괜찮을 때이다. 85년생 직장 내의 동료와 뜻을 모아서 새롭게 일을 추진하게 된다. 의기투합하여 분발하라. 97년생 비를 피하려고 집안에 들어가지만 편안하지 않으니 차라리 외출하여 마음을 풀어라. 범지 1월 20일 띠별운세 무슨 일이든 상대방 신분과 지위에 상관하지 말고 기복 없이 진솔된 태도를 가지고 대하라. 항상 열린 마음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지혜롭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다. 몸이 좋지 않다면 무리한 일 처리는 피하는 것이 좋다. 62년생 주의 동료나 동네 이웃과의 기분 좋은 모임이 예상된다. 행동거지를 조심하도록 하자. 74년생 별기대하지 않은 사람이 당신을 찾아온다. 기쁜 마음으로 맞이해야 하면 이롭다. 86년생 사업적으로 재운이 하락할 수 있다. 반등을 위한 조짐이지 염려할 필요 없다. 98년생 거짓말은 눈사람 같아서 오래 굴리면 그만큼 더 커진다. 토끼띠 1월 20일 띠별운세 마음가짐을 새롭게 다져볼 필요가 있다. 초원을 성취하려면 그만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걸 버려야 할 순간이 올수 있다. 폭넓게 생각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신중히 고민한다면 소망하는 것을 얻고 기뻐할 수 있는 좋은 하루다. 63년생 물건을 분실할 수가 있다. 오늘 하루는 사람이 분주한 거리는 되도록 걷지 말도록 75년생 환상에서 벗어나야 한다 당장 눈앞에 현실적인 문제로 힘들어할 수 있다 87년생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는다 우쭐란 하루가 되겠다 99년생 쓸데없는 상상으로 시간 낭비를 말아야 한다 신입은 가능하면 외출을 삼가도록 용띠 1월 20일 띠별운세 먼 미래 계획을 생각하기보다는 그동안 진행한 일들에 대하여 점검하고 마무리하는 게 좋다. 많은 의견 대립으로 서로에 대한 신뢰가 많이 약해질 수 있으니 동업자에 대해서는 지킬 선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좋다. 지금은 미래 이전의 현재가 중요하다. 64년생 남달리 뛰어난 능력을 돋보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으니 적극적으로 보이도록 하라. 76년생 여행 계획이 있다면 취소하는 게 좋다. 가급적이면 다음으로 미루는 게 좋을 것이다. 88년생 오늘 하루는 뜻하지 않게 경쟁 업체로부터 파격적인 조건의 제의를 받을 것이다. 영영년생 소탐대실 할수 있으니 대범하게 처신하라. 바로 효과가 나타난다. 뱀띠 1월 20일 띠별 운세. 만나는 사람 중에 당신의 귀인이 있다. 주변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자신의 귀인을 찾아라. 현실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일 때 이로소 귀인은 어느 순간 당신의 눈앞에 나타날 것이다. 당신을 도와줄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이다. 65년생 능력이 부족하다고 자신을 학대할 필요는 없다. 부족한 것을 누군가 채워줄 것이다. 77년생 한번 정한 약속은 갚지 않은 부채와 같다. 꼭 지켜야 신용과 재운을 잃지 않는다. 89년생 지난밤의 꿈으로 인하여 컨디션이 안 좋으니 나서지 말고 차분하게 보내라. 01년생 무엇보다도 자신을 강하게 압박하는 것은 주변 사람이 아니라 자신임을 직시하라. 말띠 1월 20일 띠별 운세. 아쉬운 일로 당신을 찾는 사람이 많은 날인데 누구는 들어주고 누구는 들어주지 않는다면 오히려 덕을 쌓으려는 행동이 민심을 잃는 원인이 될수 있다. 덕을 쌓을 때가 아니니 가만히 있는 것이 이로울 수 있다. 당신이 만나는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과 교제 중 일수이다. 66년생 귀한 것일수록 잘 아껴둬야 한다. 당분간 혼자만 알고 있어라. 78년생 당장 실행에 옮기도록 하라. 행운은 가까운 곳에서 스스로 찾아온다. 90년생 지금까지 인간관계로 고민하던 것들이 서서히 해결되어 갈 것이다. 02년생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어려움을 동료의 도움으로 해결하게 되어 기회를 만들게 된다. 양띠 1월 20일 띠별 운세. 일과 관련된 미팅이라면 나중으로 미루는 것이 좋다. 만일 꼭 해야만 하는 급한 일이 있더라도 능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손대는 게 유리하다. 무리하게 움직인다면 복잡하게 얽힐 수 있기 때문이다. 건강을 위해서 적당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하루가 되겠다. 55년생 많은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받을 만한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린다. 마음껏 즐겨라. 67년생 어디를 가든지 즐거우니 여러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즐기는 것이 유리할 것이다. 79년생 주변인과 소원했던 관계가 회복되고, 다시 금정이 깊어질 수 있는 날이다. 91년생 새로운 인연은 맞이할 수 있다. 하지만 만남을 쉽게 생각해서는 곤란하다. 03년생 오늘 하루는 기룡이 교차하나 길이 흉함을 크게 앞서는 날이다. 마음껏 전진하라. 원숭이띠 1월 20일 띠별운세. 초심으로 계획을 세우고 행동했던 것처럼 오늘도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행동하는 게 좋다. 아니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득보다 해가 더 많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다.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조언을 받을 수 있으나, 자존심으로 거절한다면 이득이 없다. 68년생 행할 수 있는 자는 행하고, 행할 수 없는 자는 가르쳐서 행하게 만들어라. 80년생 예전에 불편했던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92년생 오랜만에 연락이 없던 친구가 찾아와서 행운을 가져다 주니 극진히 대접하는 게 좋다. 04년생 자신의 생각만큼 다른 사람의 생각도 함께 이해해주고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달띠 1월 20일 띠별운세 그동안 다소 막혀있던 일들이 한순간에 풀리니 속이 다 후련하다. 새로운 운기의 흐름이 발돋움하고 있으니 무엇보다도 자신의 중심을 잡는 일에 신경을 써야 한다. 참가 관계인 사람은 빨리 한쪽을 정리하는 게 좋다. 작은 병이 악화될 소지가 있으니 몸에 이상이 있다 싶으면 서둘러 치료하는 게 좋겠다. 57년생 빚을 지고 일어나기보다는 차라리 저녁을 굶고 자는 게 낫다. 배는 고파도 마음은 든든하다. 69년생 포기했던 사업을 다시 일으킬 수 있다. 가능한 비밀리에 추진하라. 81년생 운동을 통한 지인 관계가 늘어날 수 있다. 미리미리 준비하라. 93년생 되도록이면 여행을 하거나 먼 길을 떠나지 않도록 하라. 새로운 시험이 기다리고 있다. 개띠 1월 20일 띠별운세 안 좋은 일일수록 빨리 있는 것이 내일의 새로운 충전을 위해서 필요하다. 지나간 일에 대해서 미련을 가지고 다른 일을 진행하기보다는 스트레스를 먼저 풀고 시작해야 유리하다. 어둠이 거치고 해가 뜨기 시작하니 기회가 올 것이다. 야망과 포부를 가져도 좋겠다. 58년생 사업상의 손실이 약간 있으나 이에 움츠리거나 흔들리지 말고 계획대로 추진해라 70년생 직장에서 다른 사람의 말을 함부로 하는 것에 주의하고 자신의 속마음의 비밀을 지켜라 82년생 좋은 벗을 만든다는 것은 큰 자본을 얻음과 같다 94년생 요란하게 시집간 사람이 잘 사는 사람 없다고 계획만 요란하고 실천이 없으면 소용없다 돼지띠 1월 20일 띠별운세 승산이 있다고 생각되면 과감하게 승부를 걸어보는 것도 필요하다. 이름을 날릴 수 있으니 좋은 아이템이 있다면 기회라 할수 있겠다. 물과 관련된 곳에 투자하면 유리하다. 매매를 하면 이익이다. 단, 매매시 나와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은 피하는 게 상책이다. 59년생 한 개치 이상의 기운을 뽑을 필요가 없다. 아무 소리 말고 휴가 계획을 잡아라. 71년생 학습하기 좋은 하루다. 도서나 강의 등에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라. 83년생 부부지간에는 애정 문제로 서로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도 있으니 말을 조심하라. 95년생 큰 차는 아니지만 수입이 지출보다 많은 하루다. 그렇다고 무절제한 지출은 삼가도록.